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일단은 우리 그 구독자분들 아까 제가 일부 방송에서 중대 발표라고 적었는데 많이 궁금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넷마블 아스달 연대기가 이번에 대만이랑 싸우는 구도로 신서버가 나온대요. 제가 아스달 연대기는 no 프로모션 게임 중에서는 손에 꼽을 정도로 제가 밤새서 게임하고 그리고 시청률도 잘 나왔던 게임인데 요번에 아스달 연대기에서 저를 이제 광고 모델로 해주셔가지고 4월 30일 아스달연대기 대만 대 한국 신서버 타곤 2서버로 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제가 단톡방을 좀 소개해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방송 화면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단톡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 예전에 제가 아스달연대기 할 때 썼던 단톡방이거든요. 또는 오픈톡방에 불도그 아스달 연대기를 검색하시면 돼요. 일단은 제가 아스달연대기 프로모션 받은 기념으로 아스달연대기 오픈할 때 우리 같이 하는 연맹원들 있죠. 연맹원들에게 제가 뭐 큰 선물은 못 드리겠지만은 불도그 티셔츠 같이 게임하시는 분들 불도그 티셔츠 한 벌씩은 꼭 드릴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오픈 당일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도 시원하게 불도그 티셔츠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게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글로벌 서버가 4월 30일날 나와요. 네이버에 아스달연대기 세개의세력 검색하시면은 공지 게시판에 있습니다. 글로벌 서버 오픈 사전 안내, 1주년 업데이트와 함께 한국, 대만, 홍콩, 마카오 글로벌 서버가 새롭게 오픈됩니다. 예, 여기서 이제 대한민국 서버, 글로벌 서버 따로인데 이 서버가 제가 이제 최초로 들어가는 겁니다. 기존 서버와 별개로 오픈되는 서버인 만큼 오픈되어 있는 컨텐츠의 차이가 좀 있고 이게 밑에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4월 30일 수요일 오후 1시 오픈.
저는 오픈부터 달릴 겁니다. 서버는 타곤, 그리고 저희 서버에도 대만의 대형 스트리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누군지는 잘 모르지만은 제가 이때 또 따로 알려드릴게요. 총세력장과 무법왕에 도전하라. 10만 보석, 그리고 전투력 이벤트 최대 4만 보석 이벤트까지, 1주년 특별 이벤트, 여러가지 컨텐츠가 오픈이 됩니다. 여러분들 약간 드라마 모티브로 한 게임이야. 근데 게임이 그래픽도 괜찮고 조작감도 괜찮아. 진짜 괜찮은 게임이에요. 개발자 노트 한번 볼게요. 신규 직업 폭풍술사. 저 진짜 아스달연대 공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신규 클래스가 많이 나왔는데 제가 잘 몰라요. 그리고 도전의 탑, 혼자 하는 PVE 콘텐츠, 약간 시련의 탑 같은 거네요. 세력 시스템 개선, 무법 세력 개선, PVP 규칙, 세력 점수, 필드보스 개선. 필드보스가 피로도가 이제 주나봐. 우리가 이제 이 필드보스에서 막타 시스템 막 이런 게 있고 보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6시간, 8시간, 12시간 그룹으로 나누네요. 진짜 이건 다행이다. 필드보스 보상도 더 좋아지고, 이것도 봐봐. 막타로만 획득하던 일부 스킬 북은 보스 상자에서도 이제 개선된대. 이제 막타 시스템이 아닌 거지. 보스가 진짜 많이 늘었네. 필드 개선 등등, 채널, 드랍, 던전, 풍족도. 와, 서버, 그 굿서버는 서버 통합이 되고 안전 서버가 나오네. non PVP 서버가 나오네. 예, 우리 형님들 PVP 싸움 싫어하는 분들 딱 좋네요. 1주년 이벤트도 또 알차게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제가 들어가는 서버, 글로벌 서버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억해 주십시오. 4월 30일 수요일 오후 1시입니다. 함께 하실 분은 여기 불도그 아스달연대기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게임 정보, 그리고 실시간 저랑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불도그 티셔츠 나갑니다, 여러분들. 야, 일단은 굉장히 풍족한 적인데 소환권도 막 주고 요렇게 내용이 나오네요. 뭐 2년 전, 3년 전에는 그냥 돈만 주면 다 했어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프로모션 게임 되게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내가 싫으면 얼굴에 표가 납니다. 그리고 내가 재미없으면 여러분들도 재미가 없어요. 이게 바로 표시가 나기 때문에 내가 관심이 없거나 내가 재미가 없는 프로모션 게임은 작년부터는 제가 받지 않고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안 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뭐 썰방송 같은 거 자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스달 연대기만큼은 들어와서 즐기셔도 진짜 아, 게임 잘 만들었다, 재밌다 하실 정도로 자신합니다. 제 채널을 걸고 자신하는데 진짜 이거는 내가 내돈내산으로 4억 5천만 원 쓰면서 한 게임으로서 프라시아보다 더 빠지게 했던 게임입니다. 뭐 혹시 우리 여러분들 아스달 연대기 관련해서 질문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지금 제가 다 받을게요.
같이 하는 여자 BJ 누구냐고요, 돼지형.
여자 BJ가 아니라 대만 BJ. 대만이랑 만약에 대만 시청자가 유입이 되면 리니지 W 때 했던 것처럼 통역사라든지 번역기 같은 거를 사용을 할게요. 또 우리 뭐 궁금하신 것들 여러분들.
아스달 연대기에 들어가는 다른 BJ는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BJ 대 BJ로 붙여서 싸우는 억지 구도가 아닌 진짜 자연빵 생 라이브로 갑니다. 아무래도 말이 안 통하는 대만 쪽이랑 싸우겠죠? 그거 여러분들 참 어떻게 보면은 초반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게임이죠. 요번 아스달연대기 굉장히 기념적이에요. 넷마블 아스달 연대기에서 1주년이고 저도 1년 만에 복귀하는 겁니다. 1년 전에 정말 재밌게 했고 시청률도 장난 아니었고 후원도 장난 아니었고 성공을 이미 했어요. 그 방송으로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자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게임성만큼은 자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보는 맛도 있고 하는 맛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장담을 해요. 그래, 우리 돼지 전용 힐러 정확하게 알지. 제가 남윤이야. 우리 돼지 전용 힐러 남윤이를 내가 아스달에서 만났지. 알투도 프로모션 아닌데도 알투도 거기다가 5억 넘게 썼어 형들. 방송 안 하고. 그러니까 알트랑 나랑 그렇게 게임을 그 정도로 할 정도면은 여러분들 그냥 말 다 한 거야. 빅보스도 마찬가지고. 빅보스는 캐릭이 아직까지 있어. 아니, 그러니까 프로모션 방송이 광고 방송이 들어와서 기분이 좋은 것보다 그 게임이 아스달 연대기였어요. 예. 내가 정말 밤새서 강화할 때 그 기쁨과 신화 뽑았을 때 그 전율, 그리고 전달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잘 됐고, 그래서 너무 지금 기분이 좋아요 솔직히. 앞으로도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
불격 집중! 둘, 셋, go! 땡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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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go! 다이! 법사 빼고!